모찌모찌 김모찌.
어제 11월 1일 날 나온 게임이고요. 나오자마자 다운을 받았는데 어제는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꼭 지휘관의 명령을 즉시 재현하세요. 이 두 <laughs> 비둘기가 지휘관인가 봅니다. 뭐야, 한 거 아니야? 아, 점프가 뭐였지? S였나, 점프가? 아, 쉽네, 쉽네. 아, 잘못했어. 왜 반대야? <laughs> 잠깐, 왜 이렇게 빨라져? 개 잘하는데? 나쁘지 않은데? 처음 한 거 치고 나쁘지 않은데? 빡 집중해서 했거든요? 아, 17등밖에 안 돼? 아, 사람들 얼마나 잘하는 거야? 아, 17등 나쁘지 않아. 처음 치고. 각 비둘기가 내는 소리의 수를 카운트하세요. 최고 득점자 10마리까지 성공입니다. 이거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소리를 내겠지? 자, 봐보자. 뭐야? 스탠드업 코미디인가?
Ready? Round 1. 3, 2, 1, coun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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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아, 이거 뭐야? 다 눌러야 돼?
Stop. Results.
아, 뭐야? <laughs>
2 singers.
나 계속 눌러야 되는 거구나.
3, 2, 1, count. 3,
야, 이거 개어려운데?
1. Results.
어, 나쁘지 않았어.
3, 3, 2, 1, count. Yo, yo, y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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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3,
이거 아니야?
1. Stop. Results. 3 singers.
14등이야.
Round 4. 3, 2, 1, count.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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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o, yo, yo. 3, 2,
아, 틀린 것 같은데?
Stop. Results.
50%밖에 못 맞췄어? 아, 그래도 13등?
Round 5. 3, 2, 1, count.
나쁘지 않아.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3,
야, 극악이다.
1. Result.
아.
Round 6. 3, 2, 1, count.
아. 아.
3,
야, 이거 안 되겠다.
1.
개 어렵다.
Stop. Result.
어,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Final round.
아직도 14등이야?
3, 2, 1, count.
야, 이거 어떻게 알아?
3,
야, 너무 어렵잖아.
1. Stop. Result. Finish.
아. 자, 처음이니까 떨어질 수 있습니다.
Disqualified.
음악에 맞는 비둘기를 최대한 빨리 고르세요. 뭐야?
Ready?
어떻게 고르는 거야? 나 할 줄 몰라.
Wait for it.
얘 아니야?
Stop. Guilty. Wait for it.
뭐야, 그냥 잰 거 같았는데? 뭐지? 얘잖아.
Stop.
맞췄지?
Guilty.
5등이야, 5등.
Wait for it.
아, 요렇게. 어, 3번인가?
Stop. Guilty.
아, 10등으로 떨어졌어. 5등에서. 실화야? 뭐야, 야, 뭔데 이거. 뭐야, 이거야? 뭐야? <laughs> 저 스코틀랜드야? 아, 뭐야, 저 무슨 13등? 아직 에반데?
Wait for it.
아, 8단계까지 있어? 아, 끝났어? 아.
Qualified.
자, 13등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시작이. 어차피 다 처음 해보는 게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느낌 알아가는 거죠.
Find it.
야!
You lose.
와.
Round two.
야, 개 잘하네. 뭐야 쟤. 스마일? 하품? 내가 이겼지?
You win.
내가 이겼다 이 녀석아. 이게 서부의 사나이다.
Watch.
사자 사자.
Find it.
아! 아, 내가 늦었어.
Round four.
야, 왜 이렇게 잘해 너. 누구야? 가위? 가위 소리?
Find it.
아, 내가 이겼지. 안돼 이 녀석아.
Break time.
휴식시간. <laughs> 뭐야? 나 이겼나? 2대2였던 것 같은데? 야, 잠깐만.
Round five. Watch.
개구리? 좋아.
Find it.
아, <laughs> 안되지 안되지.
You win.
<laughs>
Round six.
집중하면은 내가 이긴다고. 아, 뭐야, 야, 쟤 뭐야? 뭐 먹었어.
Find it.
<laughs> 안 되지.
You win.
이게 나야.
Final round.
4대2라고.
Watch.
말소리? 야, 쟤 자꾸 뭘 먹어. 뭔데? 아! 아, 이거 맞잖아. 아, 둘 다 틀렸구나. 아, 둘 다 틀리면 못하네.
Finish.
내가 이긴 거 아니야? 뭐 너 자꾸 뭘 먹냐? 뭐 날아오는 거를? 뭐야? 뭘 먹는 거야? 나 몇 등이야? 나 1등이야. 나 1등임. <laughs> 1등으로 올라왔죠? 자, 미쳤습니다. 그냥 반속이 장난이 아닙니다.
Three.
잔챙이들은 이제 떨어져 나갔구만.
The space race.
스페이스 레이스 처음 해보는 건데 뭐야? 레코드판 4개의 음을 모두 연주하세요. 승자 5마리는 성공입니다. 아, D로. 오케이. 아, 여기 연주하기? 오케이. 쉬워. 아, S도 나와? 미쳤나봐. 오케이. 성공. 아, A, A, W 다 나오네? 저거.
아, 잠깐만. 야, 이거 왜 가려져? 야. 아, 이거 다 맞춰야 되는 거야 혹시? 야, 이거 맞아? 야, 어떻게 올라왔냐? 실패했는데? 아, 이거 맞춰, 아, 이거 맞는 것만 눌러야 돼? 자, 어떻게 된 거야? 나 2등이야? 3등이야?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나 이거 룰을 잘 모르겠어. 3등이야? 아, 아깝다. 아, 이게 그 가려진 거는 뭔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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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하는 건데? 뭔데 이거? 뭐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키를. 아니, <laughs> 씨발, 키도 안 알려주고 하라고? 뭔데? 뭐였는데 이거? 아, 음악 시퀀스를 듣고 재현하세요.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탈락입니다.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비둘기가 토너먼트 우승입니다. 자, 오늘의 DJ 김모찌입니다. 해보자. 어떻게 하는 거야? 다 들어와. 밑에 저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아, 너무 빨리 눌렀어. <laughs>
Better luck next time.
자, 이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저 사람 보고 따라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개 빨리 간다. 바로 하지, 이런 거 이제. 이건 다 비슷비슷한 거 같아. 고만고만해요. 아, 뭐야, 갑자기 왜 요리해 앞에서. 뭐야 이거 왜 요리해.
나 한 번도 안 틀렸어. 야, 나 다 성공한 것 같은데? 잠깐만, 1등이야? 나 설렜어. 잠깐만. 1등이야. 봐봐. <laughs> 다 성공했거든. 이게 나야. 다 클릭하는 거 맞아?
Training.
전화, 말, 주먹. 아, 오케이. 전화, 말, 주먹, 성냥.
Ready? Listen. Dance.
뭔데, 뭔데? 말 아니야?
Play.
전화, 말, 주먹, 성냥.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저걸 봤어야 됐네. 아까 저거를 못 봐가지고.
Listen. Dance.
말, 전화.
Play.
어허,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룰 이해하니까 해버리잖아.
Listen. Dance. Play.
오케이. 빡집중. 아, 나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스페이스바로?
Listen. Dance.
전화.
Play.
이거. 아, 좋아. 3등? 랭크 3이야? 잔바리들 다 떨어진 거 아니야?
Dance.
말.
Play.
이건가? 아, 허, 마, 허. 어, 개천재. 개섹시. 한 번 더 남았어?
Finish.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열 마리가 남았습니다. 자. 아, 2등. Enjoy myself. 잘하는구나. 역시 음악을 좀 아는구나. 헤드셋 쓰고 있는 것부터가 범상치 않았어. 자, 라운드 3. 이거 뭘까? 뭐 나올까? 아까 그거 핀볼. 아, 이거 뭐야? 나 처음 해봐. 이거 뭔데? 여기서 잠깐만, 최대한 빨리 올바른 음을. 아, DSA로 하는 거야? D가 높은 음이야?
Training.
루, 루, 루. 오케이.
3, 2, 1, listen. Play.
이거 맞아?
Play.
아, 이렇게 하는 거야?
Play.
응?
Listen. Play.
이거 아니야?
Listen. Play. Listen. Play.
아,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 되구나.
Play. Listen. Play.
아, 틀렸어?
Listen. Play.
아, 중간인데.
Listen. Play.
아, 잠깐만, 나 헷갈려.
Play. Listen. Play.
아, 뭐지?
Listen. Play.
아, 뭐야?
Listen. Play.
아, 틀렸어?
Play.
아, 모르겠어.
Play.
아,
Listen. Finish.
잠깐, 9등?
Disqualified.
아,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실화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까 나 3등 했었는데 이거 맞아? 오케이, 끝.